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제가 피부가 좋아지는 팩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는데요. 진짜 며칠 전만 해도 눈 오고 너무 추웠는데 오늘은 진짜 봄이 왔나 봐 할 정도로 햇살이 너무 따사로웠어요. 근데 햇살은 너무 따사롭고 좋아서 기분은 되게 좋았는데 좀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제가 오늘 햇볕을 좀 많이 쐈거든요. 오늘같이 이렇게 햇살이 따사로운 날에는 자외선이 많기 때문에 꼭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특히 3일 안에는 관리를 해줘야 우리가 피부에서 올라오는 멜라닌 색소를 이렇게 억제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팩, 바로 백복령 팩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이 백복령은요, 잘린 소나무에서 여러 해 동안 기생하고 있는 균핵이라고 합니다. 이 균핵은 색깔이 하얘서 백복령이라고 해요. 이 백복령에는 여러 가지 다당류, 유기산, 또 단백질, 비타민 D 등이 너무나 많아서 우리의 어둡고 칙칙해진 피부를 밝고 윤기 있게 해주고 특별히 기미, 주근깨, 잡티 예방에 너무너무 좋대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같이 봄볕, 옛말에도 봄볕에는 며느리 내보내고 가을볕에는 딸 내보낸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렇게 봄볕이 따사로운 날 저처럼 외출 갔다 오신 분들, <laughs> 그리고 평소에 나는 좀 피부 이렇게 잡티 같은 거 좀 있어서 기미도 있고 그래서 좀 관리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얼른 오세요. 저랑 같이 피부 관리해요. 그럼 재료를 설명해 드릴게요. 재료는요, 백복령 가루, 꿀, 우유, 그리고 들기름. 들기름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애용하기 때문에 넣는 거예요. 넣지 않아도 상관없는데 넣으시면 더 좋아요. 이 네 가지를 섞고 이렇게 저어서 잘 고루고루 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조금 되직한 걸 좋아하지 않아서 약간 묽게 했어요. 한 이 정도? 이 정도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피부에 발라볼게요. 저는 이렇게 평소에 늘 팩하기 전에는 스킨이나 알로에 겔을 바르거든요. 오늘은 스킨하고 알로에 겔을 좀 바른 상태예요. 근데 떨어지면 어떡하지? 카메라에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네, 백복령 가루가, 아이고, 죄송해요. 백복령 가루가 되게 물 곱더라고요. 그래서 하기 되게 좋았어요.
자꾸 떨어져요. <laughs> 큰일 났네. 저 목에도 좀 바를 거거든요. 이 목에도 팩을 해주시면요, 목주름도 예방되고 목 피부도 굉장히 유연해지면서 좋아요. 여러분 목도 얼굴의 일종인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항상 목 관리도 잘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렇게 목이나 손 이런 연결되는 부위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시면 좋습니다. 한 번 더 얇게 얇게 발랐기 때문에 한 번 더 덧바를게요. 그리고 좀 보기 조금 흉할지 모르는데 전 입술도 좀 하거든요. <laughs> 입술도 팩을 좀 해주면 좋으니까 바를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있으면 되는데 이렇게 있으면 피부에 그 팩이 굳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비닐팩이 이렇게 처음에 랩으로 했었는데 랩으로 하니까 좀 불편해. 매번 자르기가 불편해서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 이렇게 비닐로 된 게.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쓰면요, 마르지 않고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반으로 잘라가지고 목에도 하려고 갖고 왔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은 팩도 안 마르고 나중에 씻어낼 때도 자극이 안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피부에 막 이렇게 자극이 되면은 되게 싫어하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래서 팩할 때 이렇게 씌워놓고 하면 시간이 지나도 촉촉하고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한 15분? 10분에서 15분 정도 있다가 떼어내고 세수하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씻고 왔는데요. 진짜로 피부가 뽀송한 게 한결 밝아졌어요. 한 톤이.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오늘도 저와 같이 이렇게 예뻐지는 팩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로 꼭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이렇게 팩 해주시면요, 피부 진짜 예뻐지실 거예요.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리고 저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이라 너무 미숙한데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와 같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소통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